안녕하세요. 이름은 제 이름은 사슴이고, 자, 게스.
풍뎅이입니다.
저는 풍뎅이님과 함께 제가 쇼츠 올렸던,
저희가 지금 저희 엄마가 강명을 쓰라 해서 강명을 썼습니다. 이제
네, 가명을 쓰고 있어요. 저희는. 자, 이제 빨리 들어갑시다. 제가 들어갈게요. 수박인데 수발이라 됐어요.
수박 자동차랑 수박 모양 자동차라는데 뭐 수발이었어요.
어, 네. 아, 들어가자!
오타가 나 오타 오타가 나죠.
들어가, 돌아가줘라, 들어가줘라, 제발. 저기 사슴이, 아, 여기 풍뎅이씨.
네?
지금 무작위 하고 있어요. 빨리 들어오시오, 지금. 아니, 내가 먼저 시작할까요? 저기 팀 데스매치요. 네네, 캐릭터 있어요. 아, 아, 야, 겁나. 안 되겠다. 나도 이제 집중해야겠다.
정상입니다. 아 예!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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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뎅이 너무 강해. 어, 잠깐만. 어, 이것은 마법의 요술봉이다.
어?
어, 아니, 아니, 나 후티, 후티, 후티.
호텔? 호텔요? 줄? 호텔이옵니다. 저희가 지금 호텔습니다.
거기서 계속 싸워. 뭐야, 맞서 싸워? 맞서 싸워?
아이.
예. 개꿀. 마법의 요술봉. 어딨어, 씨. 야, 풍뎅이 어딨어, 씨.
나? 여기.
아, 아. 풍뎅이는 봐주지 않는다.
야, 일 대 일이야. 이 대 일.
자, 일 대 이 대 일.
오케이, 파마스, 파마스.
아, 파마스라고? 저, 파마스라고? 진짜 망했는데.
파마스, 배그에서 어디다? 형 어딨어? 형 마법의 떡가루 어딨어?
어이.
하늘 거기서 집중 사격해. 나 그, 그 근처야. 하늘 거기서 집중 사격해 지금. 나 거기 근처일걸? 거기서 멈춰. 나 거기 있어. 거기. 거기 근처에 있다 나. 어, 봤네.
네. 야, 이 그냥 간다!
그냥 간다고? 마법의 요술봉.
어, 요술봉이라니?
네. 피해. 피해. 야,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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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 안 돼. 어. 잠깐만.
또 마법의 요술 갈까?
잠깐만, 이건. 아니, 이것은 스골이다, 스골. 스골 딱대. 탕, 탕. 탕, 탕. 어디야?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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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어디 때려 노렸어. <laughs> 애미사고다, 이 자식. 애미사고다, 이 자식아.
아, 아직도, 아직도 파마스.
또 파마스 떴냐?
어, 또 파마스야. 나 지금 불새 타고 나가는 중. 왜?
어, 러시아시다. 어, 네. 야, 네 개부다. 야, 네 개부. 와.
아, 안 돼!
어디야?
나 이 등이야.
예, 파란색 나 승리. 자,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에이, 이거 내가 이 등.
결과. 와우, 사 킬. 와우, 삼 킬.